네, 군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6.13 지방선거에 강원도의회 의원의 선거에 출마한 기호 2번 자유한국당 박상민입니다. 저는 30여 년간 양양군청과 강원도청에서 공직생활을 했으며 작년 6월까지 양양군 부군수로 재직을 하다가 공직을 마감하고 이제 새로운 모습으로 우리 내 고향 양양의 발전과 군민 여러분들의 삶의 질 향상을 위한 일을 하기 위해 도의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공직생활 동안에도 저 개인의 유불리를 떠나서 지역사회에 필요한 사업들이라면 장례식장이라든지 문화복지회관, 노인복지관 등의 사업을 적극 추진해서 우리 군의 발전에 기초를 놓았다고 자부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 양양군은 인구 3만도 안 되는 작은 군입니다. 이제 고속도로 시대를 맞아서 공항, 철도, 신항만이 어우러진 물류 중심 도시를 만들기 위해서는 우리 양양군의 힘만 가지고는 절대 부족합니다. 그래서 강원도와 함께 가야 합니다. 저는 강원도와 함께 우리 양양군의 현안 사업들을 추진해내기 위해서 도의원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도의원이 된다면 양양군의 현안 사업들을 강원도의 핵심 사업으로 넣어서 우리가 계획한 사업들이 꼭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역할을 충분히 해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도의원이 되면 내 고장 양양을 위해서 꼭 하고 싶은 사업이 있습니다. 우리 양양은 이제 고속도로, 공항, 철도까지 다 준비가 됩니다. 여기 하나 더 신항만까지 만들어서 물류 중심 도시로 재탄생시켜야 됩니다. 그래서 정말 동북아 시대의 중심 도시가 되도록 해야 되고, 또 하나는 이제 저희 양양은 스쳐 지나가는 관광지가 아니라 머물러가는 그런 관광도시 개발을 해야 될 때가 왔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도의원이 된다면 이제 물류중심 도시와 관광도시 이 두 개 사업을 융합시켜서 양양군과 강원도가 함께 추진해서 내 고향 양양이 거듭 미래도시로 거듭나는데 초석을 놓는 그런 의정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